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사랑의 5가지 언어라고 하는 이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좀 참고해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사랑하는 방법, 그리고 일상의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함으로 우리들이 늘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지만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사랑을 할 수 있을까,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세상에는 사랑에 대해서는 잘 알려주지 않습니다. 성공하는 법, 1등하는 법, 다른 사람들보다 위에 그리고 더 앞서가는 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돈 많이 버는 법, 이런 거에 대해서는요 많은 것을 알려주고 정보가 많이 있지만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많은 지식을 주지 않습니다. 5가지가 있는데 요약을 하면 첫 번째는 애정 어린 접촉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속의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것. 세 번째는 칭찬해주고, 네 번째는 그 사람의 미래를 축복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은 다섯 번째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요. 이것을 삶 속에 한번 꼭 여러분의 가정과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 이 대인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이 사실을 오늘 말하는 이 5가지 이 중에 뭔가를 잘못하기 있기 때문에 뒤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또 따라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 우리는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우리들은 다른 것은 몰라도 사랑하는 일에 대해서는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말씀 잘 듣고 내가 이번 추석을 또 우리 친지들을 만나게 될 텐데 사랑으로 친척들을 대하고 또 가족을 대하리라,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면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사랑은 바로 애정어린 접촉입니다.
이 사랑하는 사람은요, 자꾸 이렇게 사랑하게 되면은요, 만져주고 싶습니다. 우리 갓난아이도요, 아이들이 이렇게 안고 있는 어머니 품속에 있는 그 갓난 아이들을 보면요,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모릅니다. 어머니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젖을 먹는 아이들을 바라보면요, 이 갓난아이가 가장 정서적으로 안정을 느낄 때가 어머니 품에 안겨서 젖을 먹을 때 가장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게 됩니다. 알게 모르는 어머니의 그 부드러운 가슴, 그리고 그러한 스킨십을 통하여서요, 아이가 마음의 안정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남녀 사이의 그러한 애정, 그러한 에로스적인 그러한 사랑만 이렇게 서로 스킨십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랑의 관계 속에는요, 바로 이 서로 어루만져주고 안아주고 손을 잡아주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사랑하는 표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요, 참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서로 안아주고 하는 것입니다. 외국 사람들은요, 서로 뽀뽀하고 뭐 난리가 아닌, 처음 만나는 사람들도 포옹해주고 막 그럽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조금 부족하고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여러분 초등학교 때, 아니 여러분들도 그 노래 다 아실 겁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뽀뽀뽀. 그 얘기를 유치원 아이들이요, 엄마 아빠한테 집에 나갈 때 들어와서 다 뽀뽀뽀 하면서 그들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요, 부모님과의 어떠한 스킨십, 그러한 것이요, 서로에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 사이도 서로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또 밖에 나갔다 와서 간단한 이렇게 다정한 그러한 스킨십이요, 그 부부의 애정을 더 돈독하게 하는 것입니다. 꼭 부부뿐만 아니라 스승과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가 힘들어할 때 어깨를 토닥거려주면서 힘내라고 한번 말해줄 때요, 거기서 얼마나 힘이 생기고 용기가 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자녀가 힘들어할 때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안아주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품어주고 안아주면은요, 그 자녀가 얼마나 힘을 얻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직장 동료 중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또 안아주는 것입니다. 손을 잡아주는 겁니다.
어떤 젊은 이 집사님이 아이를 낳는데 아이가 조금 잘못되어 갖고요, 어린 아이가 죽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장례식장에 찾은 권사님이요, 찾아가서 그 젊은 집사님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손을 잡고 같이 울어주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그 젊은 집사님의 고백이 정말 그 권사님의 따뜻한 손길, 그것이 많은 위로가 되었고 그 어린 아이를 잃은 그 슬픔을, 자식을 잃은 슬픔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었다라는 그러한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말이 아니라 서로에게 안아주고 또 품어주고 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사랑을 충분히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가까운 우리 가족부터 여러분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알게 모르게요, 많은 사람들이 지쳐있고 힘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아주고 손을 잡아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알게 모르게요 정말 나를 누군가의 관심을 가지고 주고 나에게 누군가가 사랑을 해준다라는 그것이요 얼마나 큰 힘인지 모릅니다. 어릴 적에 부모님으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많은 이 사랑의 그러한 이 접촉이 없는 사람들이요 커가면서 불안 증세가 있고 사랑에 대한 결핍 때문에요 엉뚱한 곳에서 사랑을 많이 추구하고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요 많이 안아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 손을 잡아주고 기도해주는 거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하는 일의 프로입니다. 이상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안아주고 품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이십니까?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사랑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사랑은 여러분 표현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랑은 표현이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창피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문화가 알게 모르게 유교 문화에 그러한 젖어 있는 그런 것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자 여자는 7살 이상 되면은요 같이 안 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 초대교회에서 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요, 사진이 재밌는 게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강대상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커튼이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목사님은 오른쪽에 누가 앉아야 되냐? 남자분들만 앉아야 돼요. 남자분들 다 상투 쓰고 양말 다 이렇게 앉아있어요. 왼쪽에 누가 앉습니까? 여자분들만 이렇게 앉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볼 때는 남자, 여자 앉지만 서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식사도 여러분 어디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앉아서 식사를 합니까? 남자들 한 곳에 모여서 그러고요, 여자들은 어떻게 대충 이렇게 앉아갖고 모여가지고 섞여서 먹지를 않습니다. 물론 남존여비 사상 그런 것도 있었지만 서로 구별을 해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여러분 예전에는 누군가 좋으면은요 표현을 하지 못하고 마음에 꽁꽁 가둬둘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우리 한국에 들어와서요, 우리 한국에 있는 여자분들은요 어떻게 보면 축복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들어오면서요 가지고 들어왔던 게 의학적인 그러한 병원을 먼저 세웠습니다. 선교사님들이요 이 병원을 먼저 세워주고 그 다음에 학교를 세워주고 여학생들도 공부를 하고, 예전에는요 여자아이들은 공부를 안 시켰습니다. 남자아이들만 공부를 시키고요 여자아이들 나면은요 그냥 대충 이렇게 키웠습니다. 남자아이들에게는 막 투자를 하고, 기독교가 들어오고 난 이후에요 남자 여자가 어디냐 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존귀한 자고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하면서 여러분 거기서 이제 여자분들도 공부하기 시작했고, 지금은요 여자분이 대통령이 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자분들의 권위가 너무나 높아져갖고 남자분들이 이제 여자분들 눈치를 보고 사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 사랑은 여러분 누군가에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표현을 하지 않으면은요 오해할 때가 많이 있고요 오해가 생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 속에 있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좋으면 좋다고 표현하고요 싫은 것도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싫은 것을 표현할 때 짜증내면서 신경질 내면서 화내면서 분노를 표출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화내지 않으면서 상대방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을 하는 훈련이 대단히 필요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좋은 것도 표현하지 못하고 싫은 것도 표현하지 못하고 서로 끙끙 앓고 있다가 곪고 곪고 터져서 나중에는요 더 큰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싫은 것은 또 싫다고 말을 해주는, 그리고 그것을 훈련해가지고 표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상담에서는요 나는 이라는 이 아이요법을 쓰는데, 나는 당신이 이런 이런 부분을 하는데 나는 이럴 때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나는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대부분요, 누군가가 화가 났을 때 당신은이라는 말을 씁니다. 당신은 이래가지고, 당신이 이래서, 당신 때문에, 당신. 우리는 당신 you가 아니라 나. 나는 당신이 이러기 때문에 나는 지금 내 마음을 정확하게 상대에게 표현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가정에서 여러분 자녀에게 마음에 좀 들지 않을 때 부모님으로서 너는 왜 내 그 모양이냐? 너는 왜 그렇게 하니? 너는 왜 그래? 늘 우리는 여러분 너는 너 때문에 너가 문제야. 너 그러면요 상대방이 듣고 있을 때 반감이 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싫은 얘기를 할 때 아이요법, 나를 써요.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을 할 때 분노와 또 신경질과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자제하고 이성적으로 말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죠. 화가 나 죽겠는데 나는 하면서 말하기는 쉽진 않은데 그것이 훈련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상대방에게 나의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고 상대방의 마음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얼마나 표현하셨습니까? 또 여러분 아내에게 남편에게 사랑한다라고 얼마나 자주 표현을 하고 계십니까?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사랑한다라고 얼마나 말을 하고, 또 가까운 친구들과 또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라고 얼마나 말하고, 우리는요 말을 될 수 있는 대로 아끼려고 하고 속에 있는 것도요 표현하지 않고 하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알게 모르게 자랐기 때문에 사랑을 하면서도 상대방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가라는 의심을 여러분 할 때가 많이 있고 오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표현하는 것입니다. 언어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표현하고 물질로 표현하고 모든 것을 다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은요, 이번 추석에 친지들을 만날 때 막 가볍게 막 말하지 마시고요, 진실되게 진지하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죠? 사랑은 이 접촉, 이렇게 만져주는 겁니다. 다 이상하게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랑은 만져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함부로 만지면 안 됩니다. 함부로. 성추행 그러면 큰일 납니다.
만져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안아줘야 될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말을 표현을 해야 돼요. 표현을. 싫으면 싫다고, 싫을 때는 나는 하면서 표현하는 훈련을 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이 프로가 되어야 되는데, 세 번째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의 그 장점을 칭찬해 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요 인정받고 싶습니다. 다 인정받고 싶은 그러한 욕구가요 모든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아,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저는 인정받지 않아도 돼요. 이런 사람일수록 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도 목회자지만요 인정받으면은요 누군가가 칭찬해주면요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목사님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얘기 들으면은요 아이 뭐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속으로는요 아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 말씀을 잘 준비해갖고 성도들을 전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누군가에게 여러분 인정받고요 칭찬을 들으면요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이 조사를 했는데 어떠한 교회에서 어떠한 집사님과 어떠한 성도들이 가장 미운가. 목사가 성도들을 미워하면 안 되지만 어떠한 성도와 어떠한 여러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통계가 나왔는데 뭐냐면요, 가장 잔인한 교인은 담임 목사를 다른 교회 목사님과 비교하는 사람이에요. 아, 목사님, 다른 교회 목사님은요 이러이러하대요. 목사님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물론 잘 되라고 말을 하는 얘기지만 그 말이 가장 목회자를 죽이는 말이에요. 목사님, 다른 교회 목사님은요 하루에 10시간씩 기도하신대요. 목사님 참고하세요. 다른 교회 목사님은요 아우 책을요 일주일에 몇십 권씩 읽으신대요. 목사님 참고하세요. 목사님, 아우 다른 교회 목사님은요 1년 만에 몇백 명을 전도하고 막 설교, 참고하세요. 물론 여러분 좋은 의도인지는 아닌데 그런 다른 목사님하고 비교를 하는 게요 목회자를 죽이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마음 뜻은 알죠. 얼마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걸 아는데, 그래서 다 지혜가 필요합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지원하고 그런 것이 여러분 얼마나, 그래서 말 한마디 여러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목회자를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해줄 때 여러분 그 목회자도 바르게 성장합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비판만 하고요. 여러분, 목회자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은요, 남편이 한 달 내내 벌어가지고 만약에 월급 봉투를 딱 내놨는데 아내가 아유 옆집 그 누구는 봉투가 두툼해가지고 줬더만 아유 당신이 이거밖에 못 벌어왔어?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기 자녀가 여러분 일주일 동안, 아니 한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해갖고 시험 봐가지고요 80점 정말 정성을 다해서 80점 받아왔는데, 야 옆집에는 100점 받았는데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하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비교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거 여러분 정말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영화를 한 편 봤는데 미나 문방구, 나는 미나 방구인 줄 알았는데 미나 문방구라는 영화인데요. 그 영화에 보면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거기 하나 좀 틀어주실래요? 지금 바로 한 1분 정도만 보면 되니까. 거기 그 예배 있는데 그 유튜브 표시 있는 거 있거든요. 우리 9월 15일. 그거 말고 그 저거 한 1분 정도만 보면 되니까요. 우리가 잠깐 보겠습니다.
이번엔 우리 소영이가 어떤 점이 착한지 한번 말해볼까?